실력 테스트 결과를 발표하겠다. 나 미야고시 이쿠토는 오늘 새로운 도전을 했다. 최소 중학생 때부터 농구를 했던 사람들이 대부분인 가운데에서 고등학생 때 처음 농구부에 들어가려고 하는 도전이다. 나 말고는 다 경험이 있던데 테스트 결과는 그다지 기대할 수 없겠다. 10등 미야고시 이쿠토. 네! 아, 역시 꼴등이네. 하긴 다른 사람들은 옛날부터 노력했을 텐데 어쩔 수 없지. 테스트 결과 발표가 끝나고 감독님께선 나만 따로 불러내셨다. 미야고시, 이런 말 하긴 좀 그렇지만 정말로 동아리에 들어올 생각이야? 네? 아, 역시 경험이 없으면 안 되는 건가요? 아니, 그런 건 아니지만 솔직히 말하자면 넌 9등이랑도 실력차가 커. 우리는 무엇보다도 실력을 가장 우선시해서 1학년이랑 2학년도 경기에 많이 출전하는 편이지만 반대로 말하면 실력 없는 사람은 나설 기회가 거의 없다는 거야. 딱히 너를 말리진 않겠다만 이 동아리에 들어오면 앞으로 3년 동안 경기에 한 번도 나가지 못할 가능성이 있다는 건 알아둬. 네, 알겠습니다. 감독님께선 내가 시합에 출전하지 못할 가능성이 있다고 하셨지만 결국 난 농구부 동아리에 들어갔다. 그 후 3개월이 지났는데 야, 청소부! 여기 아직 안 당겼는데! 네, 지금 갈게요! 나는 부원들로부터 청소부라고 불리며 연습에 제대로 참가하지 못하고 걸레질 등의 잡일만 떠맡아 하고 있다. 아, 나도 연습에 끼고 싶은데. 아니야, 여기서 낙담하면 뭐야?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걸 열심히 해야지. 결국 나는 이날도 공을 건드려보지 못한 채 허드렛 일만 했다. 아, 좋아. 늘 그랬듯이 혼자 연습이나 하자. 동아리 내에서 거의 연습할 기회가 없는 나는 동아리 활동이 끝난 뒤에 공원에서 혼자 연습하는 것이 일과가 되었다. 어, 저기 누가 있네. 평소엔 아무도 없는데 혼자서 뭐 하는 거지? 저건 여자 농구부의 쿠사나기 아니야? 심지어 울고 있네? 딱히 대화도 해본 적도 없는데 말 걸지 말고 그냥 냅두는 게 낫겠지. 좀 떨어진 곳에서 연습해야겠다.
아,
아, 이런, 눈이 마주쳤다.
미야고시 혼자 연습해?
어, 동아리에선 공을 잡을 수 있는 기회가 별로 없거든. 너는?
나는 그냥 좀 멍 때리고 싶어서 여기로 온 거야.
그래. 왜 울고 있는지는 안 물어보는 게 낫겠지. 하지만 날도 어두워지는데 이런 데서 혼자 울고 있으면 걱정되는데. 있잖아. 아까 왜 울고 있던 거야? 아, 좀 더 완곡하게 물어봤어야 했나? 평소에 여자랑 대화를 안 하니까 이런 데는 서툴어서 그만.
아, <laughs> 역시 봤구나.
아, 미안. 볼 생각은 없었는데.
괜찮아. 이런 데서 울고 있던 내 잘못이지.
그리고 난 쿠사나기가 왜 울고 있었는지에 대한 이유를 듣게 되었다.
나 중학생 때부터 농구를 시작했는데 실력이 그닥 안 좋아. 그러다 보니까 도무지 팀원들의 연습 강도를 따라갈 수가 없어서.
아, 그렇구나. 우리 학교 농구부는 다들 실력이 좋아서 연습도 빡세지.
응. 그래서 오늘 선배가 나한테 발목만 붙잡는 멍청이는 필요 없으니까 동아리 그만둬라고 했거든.
그건 진짜 심한 말이네.
응. 근데 난 농구가 좋아서 그만두고 싶진 않아.
그렇구나. 뭐, 난 3개월 동안 100번 이상 들은 말이지만. 그래도 쿠사나기는 나랑 다르게 경험이 있는 사람이니까 그런 말을 들을 때 더 분하긴 하겠지. 그만두고 싶지 않으면 단순한 방법이 있잖아.
뭔데? 선배한테 그만둘 수 없다고 말하는 거?
아마 그렇게 말로만 하면 안 먹힐걸?
그럼 어떻게 하면 되는데?
연습을 엄청 많이 해서 다른 선수들을 따라잡을 만큼의 실력을 키우면 되지.
지금 그게 안 되니까 고생하는 거 아니야. 애초에 실력이 없어서 청소부 취급이나 당하는 너 같은 사람이 그런 얘기를 해봤자 설득력 없거든? 아, 미안. 순간 화가 나서 심하게 말했다. 널 상처 주고 싶은 마음은 없었어.
아니야, 난 괜찮아. 그리고 설득력이 없다면 직접 보여줄게. 자리에서 일어난 나는 농구공을 잡고 드리블과 볼 핸들링 등의 기초 실력을 쿠사나기에게 보여주었다.
뭐야? 미야고시, 너 원래 이렇게 잘했어? 실력 테스트 때는 드리블도 거의 못했던 것 같은데.
동아리가 끝나고 매일 여기서 연습했거든. 이것도 진짜 실력이 있는 사람에 비하면 한참 못 미치겠지만 노력은 헛된 게 아니라는 걸 이제 믿겠어?
미안.
왜 또 울고 그래? 일단 진정하고 휴지 줄 테니까 코 풀어.
고마워. 미안해. 그냥 내가 한심해서. 넌 매일같이 꾸준히 노력해서 실력을 쌓았는데 난 그저 자책하고 울기만 해서 내 모습이 부끄러워졌어.
아니야, 난 고등학생 때부터 시작해서 남들보다 더 열심히 하는 것뿐이야. 그리고 슛은 아직도 잘 못해. 혹시 너만 괜찮다면 나랑 같이 연습할래?
어, 그래도 돼?
응, 열심히 노력해서 꼭 그 사람들이 우릴 돌아보게 만들자.
어.
그날 이후부터 나와 쿠사나기는 특훈에 들어갔다. 다치면 위험하니까 잠깐 쉬었다 가자.
어, 미야고시 넌 동아리 끝나고 나서도 이렇게 연습을 많이 했던 거구나.
아니야, 난 그냥 동아리 활동 때 잡일만 해서 힘이 넘치는 거야. 넌 동아리에서 연습도 하고 오는 거니까 너무 무리하지 마.
응, 고마워. 있잖아, 넌 어떻게 그렇게 단기간에 실력이 확 늘은 거야?
최선을 다해 연습해서 그런가?
아니, 그런 거 말고 연습 방법이 뭔가 특별하지 않을까 싶어서 물어보는 거야.
아, 근데 난 고등학교에 들어와서 본격적으로 농구를 시작한 사람이라 연습 방법은 잘 모르겠는데. 동아리에서 부원들이 드리블하는 모습 같은 걸 잘 관찰했다가 나중에 그걸 반복 훈련하는 게 다야.
아, 단순하지만 그게 제일 좋은 방법일 수도 있겠다.
응. 그나저나 내일은 토요일인데 시간 있으면 같이 연습할래? 자전거 타고 야외 농구장이 있는 곳으로 갈까 하는데.
응, 내일 시간 있어. 갈래. 어딘지 알 것 같아. 나도 중학생 때 자전거 타고 그쪽으로 가본 적이 있거든.
그렇구나. 그럼 이 공원에서 만난 다음에 같이 갈까? 10시에 만나는 거 어때?
좋아, 기대된다.
응, 나도 기대돼. 어? 근데 기대된다고 해봤자 연습만 하는 거 아닌가? 다음 날. 맨날 연습하던 데를 생각하면 엄청 넓다.
그러게, 우리가 연습하던 곳은 코트도 없이 골대만 있는 공원이었잖아.
내 말이 사람도 없는데 실컷 연습하자. 그렇게 우리는 2시간 동안 연습에 몰두했다.
사람이 없어서 자유롭게 연습할 수 있는 게 좋다.
아, 오전에 오길 잘한 것 같아.
슬슬 배고픈데 우리 점심 먹자.
그래, 편의점에라도 가볼까?
아니, 어,
응? 왜 그래?
사실 내가 도시락을 싸왔거든. 너만 괜찮으면 같이 먹을래?
어, 진짜?
응, 이왕 싸온 건데 저 벤치에 앉아서 같이 먹자.
응, 고마워. 그렇게 우리는 쿠사나기가 싸온 도시락을 먹기 위해 코트를 빠져나왔다. 와, 진짜 맛있어 보인다. 너 요리도 잘하는구나.
응. 왜? 의외야?
아니, 그런 건 아닌데 뭐든지 잘하는 게 신기해서. 얼마 전에 본 시험에서도 상위권이었잖아.
어, 어떻게 알았어?
모를 수가 없지. 게시판에 대문짝만하게 붙어 있었는데.
아, 하긴 상위권은 크게 써놓으니까. 공부도 요리도 곧잘 배우고 익히는 편인데 이상하게도 농구는 실력이 빨리 안 늘어. 이렇게나 좋아하는데.
잔인한 얘기지만 누구나 각자의 소질이라는 게 있으니까.
그치.
하지만 좋아한다면 포기할 필요는 없어. 할 수 있을 만큼 잘하면 되는 거잖아.
응, 고마워. 처음 공원에서 만났을 때도 네가 날 이렇게 위로해줬었는데.
위로해줬다기보단 솔직한 내 생각을 얘기한 것뿐이야. 난 즐거운 표정으로 농구를 연습하는 너를 좋아하니까.
어?
방금 그건 고백이 아니라 처음 봤을 때 네가 울고 있었으니까 그것보단 즐거워하는 너를 보는 게 더 좋다는 의미였어.
<laughs> 걱정 마. 오해는 안 해. 그냥 좀 놀라서 그랬어.
그렇구나. 그렇다면 다행이다. 나도 모르게 고백할 뻔했네. 진짜 고백한다면 이런 장소가 아니라 더 분위기 좋은 곳에서 하고 싶단 말이지. 아니, 잠깐. 지금도 분위기는 충분히 좋지 않나? 같이 도시락을 먹고 있자니까 데이트 같기도 한데.
왜 그래? 사양하지 말고 많이 먹어.
고마워. 아니야, 지금은 용기가 안 나니까 나중에 하자. 고마워. 그럼 잘 먹을게. 우와, 진짜 맛있다.
정말? 다행이다. 사실 다른 사람한테 먹여본 적은 없어서 걱정했거든.
그렇구나. 이렇게 맛있는데 혼자서만 먹다니 아깝다.
그럼 앞으로는 쉬는 날에 농구할 때마다 내가 점심을 싸올까?
나야 좋지만 힘들지 않겠어?
난 괜찮아.
그 후로 쿠사나기는 주말에 함께 연습을 할 때마다 매번 손수 도시락을 싸왔고 그렇게 둘이서 연습을 한 지도 2개월이 지났다. 고마워. 오늘도 맛있다.
그래? 다행이네.
쿠사나기는 전혀 그렇게 생각하지 않겠지만 남들이 보기엔 분명 데이트 같겠지?
근데 있잖아. 최근에 우리 둘이 데이트한다고 소문난 것 같더라.
어? 그래?
응, 우리가 같이 밥 먹는 걸 누가 봤나 봐.
그렇구나.
<laughs> 이러고 있는 걸 보면 그렇게 보일 수도 있겠다. <laughs>
그러게. 이제 슬슬 다시 연습할까?
그래.
그렇게 우리는 부끄러움을 감추듯이 다시 연습하기 시작했는데. 뭐야, 청소부랑 여자농구부의 걔 아니야?
진짜네. 쿠사나기 너도 여기서 연습하냐? 선배.
우린 여기서 할 거니까 너흰 딴 데로 가. 잠깐만요. 여긴 우리가 먼저 연습하던 곳이에요. 아직 이용 시간도 남았는데 규칙은 지켜야죠. 뭐? 이게 청소부 주제에 어디서 말대답이야? 여자 앞이라고 멋있는 척하냐? 어차피 너흰 연습해봤자 실력도 거기서 거기니까 우리들한테 양보해.
그래, 쿠사나기. 내가 전에도 얘기했잖아. 괜히 우리 발목만 잡지 말고 꺼지라고. 하지만...
이 선배가 쿠사나기한테 그만두라고 욕했던 장본인이구나. 선배, 그럼 저희랑 농구로 겨뤄볼래요? 뭐? 하, 이 자식 배짱 한번 두둑하네. 좋아, 규칙은 2대2 경기로 해요. 선배들이 이기면 군말 없이 비켜드릴게요. 대신 저희가 이기면 사과하세요. 그래, 알았어. 그것도 이기면 말이지만.
잠깐만, 미야고시. 진짜로 저 둘을 상대로 시합하게? 난 선배를 이길 자신이 없어.
괜찮아, 날 믿어. 2대2라서 포지션은 그다지 상관없겠지만 네가 메인으로 공을 잡아서 움직여줄래? 슛은 내가 열심히 넣어볼게.
어? 하지만 내 포지션은 원래 골대 밑인데.
괜찮아. 아마 이렇게 하는 게 너한테 더 좋을 거야.
알겠어. 네가 그렇게 말한다면 믿어볼게.
작전 회의는 끝났어? 네, 준비됐어요. 그럼 잔말 말고 시작하자. 어차피 작전이라고 해봤자 별 쓸모도 없겠지만. 그리고 경기가 시작되었다.
오, 실력이 좀 늘었네. 네, 선배가 없을 때 연습 많이 했거든요. 하지만 날 제칠 정도는 아닐 텐데. 맞아요. 하지만 그럴 필요도 없어요.
나이스 패스! 패스가 좋아봤자 못 넣으면 끝이지. 선배, 너무 방심하지 마세요. 뭐? 뭐야, 말도 안 돼! 너 동아리에 처음 들어왔을 땐 왼손으로 드리블도 못했잖아! 네. 하지만 노력은 거짓말을 안 하거든요. 그 뒤로도 쉴 새 없이 쿠사나기의 패스와 나의 슛이 이어졌고 경기는 우리 둘의 압승으로 끝났다. 선배, 쿠사나기한테 사과해주세요.
미안해, 쿠사나기. 너 센터가 아니라 가드 포지션이 더 어울리는 선수였구나. 그러게요. 저도 오늘 처음 알았어요. 난 쿠사나기한테 사과했어. 너도 저 남자애한테 사과하지 그래?
채, 진 건 진 거니까. 미야고시, 앞으로 너한테 청소부라고 안 할게. 그리고 동아리 연습에도 참고할 수 있도록 내가 잘 말해둘게. 네? 정말요? 그래, 네 실력은 여기서 확인했으니까. 고맙습니다. 아, 그럼 우리는 이만 가볼게.
네 덕분에 이겼어. 고마워.
아니야, 그렇지 않아. 네가 패스를 잘해줘서 이긴 거지.
<laughs> 고마워. 내가 그렇게 패스를 잘하는지 나도 몰랐어.
요즘에 같이 연습하면서 패스를 잘한다는 생각이 들었거든. 그래서 한번 시험해본 거야.
중요한 시합이었는데 내 실력을 시험해보다니 용감한걸?
응, 노력은 우릴 배신하지 않으니까. 그리고 내가 농구를 시작한 계기가 된 사람을 무시하는 게 화가 나서 그 선배를 돌아보게 만들고 싶었어.
어? 계기?
아, 아니야, 아무것도.
뭐야, 말해줘.
아, 그럼 말할게. 대신에 비웃지 마. 중학생 때 난 아무 의욕도 없이 대충 살던 애였어.
어? 중학생 때? 우린 서로 다른 중학교 아니었어?
근데 딱 한 번 너를 본 적이 있어, 여기에서.
진짜?
네가 몇 명인가랑 여기서 즐겁게 농구를 하고 있는 걸 봤어.
아, 졸업식 전에 농구부 부원들이랑 여기서 놀았었는데 그때였나 보다.
아마 그럴 거야. 그때 너희가 즐겁게 농구하는 걸 보고 나도 무언가에 저렇게 푹 빠질 수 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어. 그래서 고등학생에 입학하고 농구부에 들어간 거야. 설마 네가 같은 학교 여자 농구부에 있었을 줄은 꿈에도 몰랐지만 말이야.
그랬구나. 그래서 내가 울고 있었을 때 도와준 거구나.
내가 조금이라도 힘이 되어주고 싶었어.
그래, 지금까진 내가 일방적으로 도움만 받았다고 생각했는데 나도 너한테 힘이 되어줬던 거구나.
난 지금도 농구를 시작하길 잘했다고 생각해. 그래서 그 계기가 돼준 너한테도 <laughs> 정말 고맙다는 말을 하고 싶었어. 고마워, 쿠사나기.
응, 앞으로도 열심히 연습하자.
그래, 같이 노력하자. 근데 사귄다고 오해받지 않도록 다음부턴 다른 농구부 부원들도 끼어서 연습하는 게 좋으려나?
우리가 사귀는 사이처럼 보이는 게 싫어?
싫은 건 아니지만 너한테 좀 미안하잖아.
싫진 않구나. 오해받는 게 싫으면 아예 진짜로 사귀는 건 어때?
뭐? 앞으로도 우리는 계속 함께 농구 연습을 할 것이다. 하지만 머지않아 농구 연습 이외에도 둘이서만 만나는 날이 늘어날지도 모르겠다.